이 친구가 저를 하늘에서 이렇게 유성이 떨어져요. 잠깐, 이 영상을 누른 옆집 할머니, 옆집 누나, 옆집 할아버지, 잠깐 멈춰봐. 지금부터 너희들이 볼 영상은 아주 꿀잼 영상이 될 거야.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눌러. 반갑다 우가우가. 내 이름은 로빈 우가다. 자, 오늘은 사냥을 하러 나왔다 우가. 아니, 저기 돼지가 있잖아 우가. 오, 올롤롤롤롤롤롤. 독심 받아라 우가. 맞았다 맞았다. 헛 헛 헛 헛. 때려잡는다 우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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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오, 고기다 우가. 우가 우가 고기다. 이건 뭐냐 우가? 아니 아니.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모드는요
Mowzies-Mobs
입니다. 자, 한국말로는 식인식물 모드라고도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볼 알아갈 모드는 바로 식인식물 모드라는 거. 자, 그럼 한 가지 한 가지 저랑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자, 보시면요, 일단 가장 먼저 이런 잡다한 아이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바로 원주민들의 집을 짓는 그런 겁니다. 자, 원주민들의 집을 짓는 블럭이 있다는 거는 바로 원주민이 있다는 뜻이겠죠? 자, 잠시 후에 원주민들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당장 뒤로 가기 버튼에서 손을 떼는 게 좋을 거야. 자, 어쨌든 간에 자, 이제 이것도 있고요. 자, 이렇게 원주민들이 살 수 있는 블럭의 반블럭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창문도 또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로빈이 있다, 로빈이 없다, 로빈이 있다, 로빈이 없다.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바로 여기에 등장하는 식인식물과 몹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가장 먼저 짜잔, 식인식물이 있습니다. 짜자자잔. 자, 식인식물이 안 나오죠? 자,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모드의 오류인가 싶을 텐데 이제 게임 모드를 풀고 가까이 가면은, 자, 돼지로 실험을 해드릴게요. 불쌍한 돼지짱. 잘가. 자, 이렇게 고퀄리티로 식인식물이 짜라랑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공격속도 엄청 빠릅니다 여러분들. 아주 그냥 무서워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아니다, 이제 이 식인식물을 잡게 되면요, 이런 씨앗을 드랍하게 됩니다. 자, 이 씨앗을 갖다가 이제 또 심을 수 있어요. 이렇게 씨앗을 심을 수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씨앗을 심었죠. 자, 이 씨앗은 이제 이렇게 평지에선 자라지 않고요, 이렇게 풀에서만, 이렇게 풀을 기생해서 자랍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잔디에 기생을 해서 자라게 되는데요. 자, 이제 이게 양분을 먹고 이게 점점 자라서 이렇게 거대하고 무시무시한 식인식물로 자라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몹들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다음 몹은요, 바로, 이거부터 보여드리면 되겠다. 자, 다음 몹은 바로 짜잔. 이게 뭔가 약간 수호자 같은 느낌이 나는 몹인데요. 짜잔.
완전 무섭게 생겼죠? 짜잔. 약간 신전에서 우리 신전을 지켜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래서 때리면은 철을 때리는 듯한 창창창창창. 자, 근데 로빈님 이거는 그냥 조형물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무슨 그런 섭한 말씀을 하십니까? 조형물이 아니고요. 바로 얘도 저를 공격하는 그런 몹입니다. 자, 게임 모드를 풀게 되면은 가까이 왔다고 얘가 또 이제 막 모션을 잡습니다. 저를 쫓아오는데 가까이 가면은 그냥 이렇게 보셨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갔다가 이렇게 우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셨죠? 얘 아주 힘이 겁나게 셉니다, 이거. 가까이 가서. 와! 자, 이렇게 휘두르는 모션 말고도 이렇게 칼을 내려 찍는 모션. 땅이 박혀있을 때 이때가 기회입니다. 근데 이때가 기회인데 아이, 놓쳤다. 어쨌든 간에 지금이 기회예요. 이제 뒤로 돌아가서 때려야 되는데 봤죠? 데미지 들어가는 거. 방금 전처럼 칼이 꽂혔을 때 그때만 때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가까이 가서 이렇게 이거 한 번 맞으면은 제가 골로 갈 수 있기 때문에 <laughs> 함부로 찝적대지 않고 있다는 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 친구도 HP가 대단히 많기 때문에 잡기가 대단히 힘든 친구입니다. 그래서 잡을 수 있는 방법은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몹 리무버라는 아까 제가 얻었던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한번 탁 클릭을 해주시면요, 예, 사라져야지 내 체면이 뭐가 되니? 어쨌든 원래는 사라진다는 점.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 친구를 죽이게 되면요, 드랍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이 모자. 모자 보이시죠? 정말 멋지게 생긴 모자예요. 지금 제가 옷을 이렇게 입어서 그렇지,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또 칼을 이렇게 휘두를 수 있습니다. 저 친구를 죽이면 나오는 검인데 도끼라고 그러면 훨씬 낫겠죠. 이렇게 검을 휘두를 수가 있습니다. 아주 멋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원주민들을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원주민들도 대단히 멋지거든요. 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원주민 3마리. 자, 이렇게 뭐 아이템들도 있고요. 자, 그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주민들부터 보여드리자면요. 여기다. 얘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반 원주민입니다. 자, 일반 원주민들인데 얘들은 막 소환하면은 이렇게 입고 있는 가면이라 그러죠. 네, 이렇게 가면이 다 다릅니다. 막 소환해도 가면의 색깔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가면의 색깔에 따라서 부여되는 능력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어떤 거는 신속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신속이 있잖아요. 어떤 건 이렇게 신속이 붙어있을 때가 있고요. 또 어떤 거는 이렇게 성급함이 붙은 경우도 있습니다. 또 다른 거는 이제 점프 강화가 붙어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점프 강화 이렇게, 아, 저항이구나. 어쨌든 저항이 붙어있는 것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다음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원주민들을 따로따로 한 마리 소환해서 이렇게 뭐 다양하게 볼 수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위한 분들을 위한 짜잔! 원주민 선물 세트! 자, 가운데 있는 원주민이 이제 장군 원주민인 것 같고요. 또 이제 겉에 있는 원주민들은 이제 따로따로 역할 분담이 정해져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단체로 다니면서 사냥을 하고요.
평소 같으면 저를 공격합니다. 예, 제가 게임 모드가 아닌 <laughs> 상태라면 저를 공격하고요. 대단히 무서운 원주민들이에요. 자, 그리고 쟤네들을 죽여도 뭐 마찬가지로 뭐 이런 가면들을 주고요. 추가로 저 가운데 있는 장군을 죽였을 때 장군이 가지고 있는 창이 보이시죠? 여기 있는 창을 또 드랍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독침도 얻을 수도 있고, 독침에 뭐 이렇게 다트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독침의 총알이라고 그러죠. 자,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원주민들의 왕이 또 있더라고요. 이제 1.10.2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원주민들의 왕이 등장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제 또 더 신기한 게 뭐냐면은 배를 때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완전 뚱땡이라니까, 뚱땡이? 이렇게 막 가만히 있다 또 말을 하게 돼요, 얘가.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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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땡이, 뚱땡이. 완전 귀엽잖아요? 여기 또 입을 움직여서 말하는 거 보면은 야, 마인크래프트가 많이 좋아졌구나 이런 느낌도 들게 된답니다. 자, 그리고 얘를 죽이게 되면 이런 왕의 얼굴 이것을 가지게 되는데요. 왜 한쪽 눈은 가려니? 아주 그냥 겉멋 들었어요, 겉멋. 아, 보십니까? 자동적으로 왕을 호위하러 오는 모습 보이세요? 아무래도 제가 이걸 착용하면 오는 건지 아니면 왕을 따라오는 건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기 있어, 일로 와봐. 아무래도 왕을 이렇게 호위하는 걸로 보입니다. 뭐 엉덩이에 도깨비 반주는 냄새나요. 즐기고도. <laughs> 자, 그리고 이 왕의 한 가지 더 특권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고 되게 놀랐는데, 야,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실 수는 없고 얘를 누르는 방법이 있었는데 뭐였더라? 됐어요. 이 왕관을 얻어다가 이 왕을 누르게 되면요, 바로 이렇게 금블럭을 왕관으로 이렇게 교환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금블럭을 이렇게 딱 올려주면 트레이드. 윙. 자, 소리를 지르죠. 대단히 무서워요. 이 왕관을 들고 쓸 수 있던가? 이 왕관을 쓰거나 어떻게 하면은 이제 막 하늘에서 뭔가 탕탕탕 떨어지더라고요. 아, 교환을 한 그 순간부터였나? 교환을 한번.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놀라지 마시고 자세하게 잘 보셔야 됩니다. 게임 모드를 풀면요, 이 친구가 저를 하늘에서 이렇게 유성이 떨어져요. 안돼 안돼 안돼. 안돼. 하늘에서 또 유성이 떨어져요. 자, 데미지를 받게 되니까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 오, 안돼 안돼 안돼. 저 어디야 어디야. 와! 저 왕을 건드리면은 여러분들 잘못하면은 그냥 훅 가요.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아까 교환을 한 왕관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야, 미안해. 아, 잠깐만. 오, 깜짝이야. 야, 무섭네 이거. 뭐야. 저 원주민 왕이 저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바닥 보시면은 이제 하늘에서 광선이 떨어지는데, 오, 안돼 안돼. 아유, 겁나 무서워. <laughs> 자, 이거 저를요. 와, 이거 완전 파쿠르보다 더 무서운데요? 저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가까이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 제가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저 광선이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니까 가까이 가서 한번 맞아보도록. 자, 이렇게 맞으면은 불에 타게 됩니다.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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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행 방향에 이렇게 막 용암 좋게 해요. 광선을 쏘네요. 이게 뭔가 그 라의 막 공격인가요? 태양신의 공격. 오, 깜짝이야. 야, 역시 여러분들 각 부족장들을 이렇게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이 가운데 이렇게 또 아야야야야, 대단히 무섭습니다. 자, 아무튼간에 오늘 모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멋진 모드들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